자, 항상 이런 게 나오면 t로 치환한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부등식의 해가 이렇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얘를 t로 치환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x는 이티 빼기 k. 그러면 여기다 넣는 거지. x자리에다가. 그러면 이렇게 식이 만들어질 거고 가운데 t만 남아야 되거든. 그러면 양변에 일단 k를 더해줘야 되겠지. 이렇게 해주고 양변에 지금 k 더하고 있지. 그 다음에 양변 이로 나눠줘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t의 범위가 요래 되는데 요게 사실은 게 그럼 뭘 뜻하는 거냐면 f t로 치환했으니까 얘의 해가 마이너스 삼 플러스 k에 보다 크고 삼 플러스 k에 작다 라는 뜻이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그래프를 보고 그걸 해석하는 거야. x라고 생각하지 말고 t라고 생각해봐. 이게 t야. 그러면 에프티가 영 이하다의 해라는 거는 여기 이 부분을 말하는 거고, 그러니까 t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고 말할 거지. 그치? 그림 보고 구해주면은 그래프의 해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 숫자랑 여기 숫자랑 같은 거고, 그치? 여기 숫자랑 여기 숫자랑 같은 거지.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해서 연립해주면은, 아니 뭐 연립할 필요가 없겠는데 문자 관계라서 그냥 하나만 구하죠. 아래 거라는 게 편하겠네. K는 일이네. 일라면 딱 나오지. 하나만 있으면 됐네. K는 일.